오늘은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매매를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진입 타이밍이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첫 번째 매매 같은 경우 너무 일찍 장 초반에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지 못했죠. 어, 기존의 상승폭이 워낙 있기 때문에 오늘 갭으로 상승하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이라 예상을 했는데요. 음봉이 있을 때 일단 진입을 해보았는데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 버렸죠. 좀 아쉽습니다. 좀 더 기다렸다가 고점에서 매도를 했다면은 좀 더 길게 끝까지 끌고 갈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타이밍이었습니다. 다행히 올라왔던 봉들이 역시나 저항을 받고 내려가서 일정 부분 수익을 낼 수 있었죠. 두 번째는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할 때 고점을 뚫고 추가적인 상승이 더 일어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진입을 했는데요. 사실 매수보다는 매도로 진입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인 매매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일정 부분 상승을 한 상태이고 옆부분에 전고점 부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밀리는 이런 모습에서 추세를 깰 때 진입을 했다면은 좀 더 안정적인 매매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다행히 예상한 것과 같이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는데 좀 진입 타이밍이 역시나 좋은 구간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저점을 지키면은 일정 부분에서 반등이 이렇게 강하게 일어날 것이라 예상하고 선진입을 한 경우죠. 지금까지 매매를 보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선진입을 해서 크게 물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재 모양을 보면 상봉을 만들고 추세를 깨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른 진입보다는 상황을 지켜보고 이 전저점 부분에서 어떤 식의 흐름을 보이는지를 보면서 진입을 하는 게 맞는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를 이루며 올라가는 상황이라 생각 판단을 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진입을 했는데요. 조금 위험한 진입 타이밍이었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이 상승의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되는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매수로 올라탔다 그러면은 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이런 하락을 강하게 하는 곳에서 진입을 보다는 최소한 한 번 정도 반등이 일어나거나 또는 이십일선을 올라타는 이런 흐름을 보일 때 그때 진입 타임을 생각하고 조정받는 순간 진입을 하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최소한 추세를 깨고 오 이평을 올라타는 그 순간이 추세가 바뀐다는 가정하에 조정을 하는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인 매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무너지고 조정 후 추가적으로 무너졌다면 과연 손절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또다시 크게 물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진입은 항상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진입은 이 전고점 부분 근처까지 올라오고 이 추세를 깼다고 생각되는 이 순간에 진입을 했는데요. 음, 조금은 아쉽죠. 완전하게 추세가 깨지지 않은 상황에서 진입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예상한 것과 같이 고점대를 뚫지 못하고 추세를 깨며 하락을 했죠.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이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봉이 올라올 때 일단 정리를 하고 어, 나왔습니다. 뭐 홀딩을 했다면 추가적으로 이까지 수익을 낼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매, 매매를 한 케이스죠. 그 다음엔 이런 상바닥을 만들면서 강하게 올라갈 것이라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서 매수로 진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 고점대를 벗기지 못하고 결국 무너지는 흐름이었죠. 그리고 이 추세를 깨고 상봉을 만드는 이런 흐름에서 일단은 정리를 하고 나왔는데요. 역시나 추가적인 개선 흐름을 보이다가 강하게 하락한 그런 모양으로 흘러갔죠. 다소 진입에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오늘 하루도 수익이 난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맥점은 어딜까요? 오늘의 첫 번째 맥점은 역시나 이 추세를 깨고 올라갔던 이 부분대가 오늘의 첫 번째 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맥점은 이 추세를 깨고 내려왔던 이 부분이 오늘의 두 번째 맥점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맥점은 이 추세를 깨고 올라왔던 이 부분대가 세 번째 맥점이 될 것이고, 네 번째는 이 추세를 깬 이 부분이 네 번째 맥점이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추세를 깬 이 부분이 오늘의 마지막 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소 아쉬운 부분은 이런 상바닥을 정확하게 만들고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상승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내일 강한 흐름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맥점은 이 부분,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이 오늘의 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일의 시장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의미는 개불로 상승 후 이십일선에서 힘겨루기를 한 상황으로 보이죠. 그동안의 하락폭을 강하게 상승시켜서 다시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한 한 주가 된 것 같습니다. 이 하락 추세들을 일단은 돌파를 한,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조정의 순간, 어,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오일선의 각도가 가파른 각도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 내일 무너진다면은 충분히 아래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즉 아래와 위가 다 열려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만약 사백이십과 사백이십오 포인트 근처에 오면은 매도로 진입을 해볼 만하고요. 만약 이 추세를 깨고 내려간다면 역시나 매도로 진입해 볼 만한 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매수 포인트는 역시 이 갭을 메우는 정도에서의 흐름을 보고 매수로 진입을 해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서 오일선과 육십이평선 근처까지 오면은 매수로 대응을 할 수 있겠지만은 흐름을 잘 관찰하면서 진입을 해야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쪽이 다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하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내일은 이십오, 이십 부근에서는 매도, 사백십 근처에서는 매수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내일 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